저희가 기존에 했었던 사업 모델인 software랑 비전만을 파는 사업 모델이 아니라 작게는 로봇 설치부터 크게는 AI 모델 생성까지 저희가 모두 다 하는, 국내는 당연히 없고요. 세계적으로 찾아보기 힘든 그런 사업 모델로의 전환을 잘 했다는 게 저로서는 가장 뿌듯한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글로벌 확장에 있습니다. 미국의 Seattle에 저희 지사가 있었잖아요. 미국의 물류 고객사들과 가까운 시카고 쪽에 저희가 쇼룸을 오픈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시연기들이 설치가 되고 있고요. 굉장히 활발하게 돌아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24년도에는 미국이 정말 액티브하게 돌아가는 첫 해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1월에는 Vietnam 사무실도 오픈했습니다. Vietnam은 동남아 진출의 교두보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아시겠지만 Vietnam은 동남아에서 가장 큰 생산 기지입니다. 빈그룹이나 이런 쪽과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대외협력본부가 잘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의 성장을 뒷받침해줄 기술 상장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기술 특례 상장은 사실 기술평가가 첫 관문이고요. 저희가 기술평가에서 아시겠지만 좋은 성적으로 잘 통과를 해서 또 다른 성장을 기대할 수 있게 됐다는 게 올해 가장 큰 뉴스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는 24년도에도 굉장히 공격적인 사업 확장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잘해왔던 자동차, 신발, 그리고 물류 쪽의 솔루션들을 제대로 된 로봇셀의 제품화를 이룩하게 될 첫 번째가 될 것이고요. 그 제품화된 로봇셀들을 대량 생산하고 대량 판매하는 첫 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는 천안에 1500평 규모의 생산 기지를 새로 구비하게 될 것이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생산 기지를 통해서 더 큰 성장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저희는 아직 10년 차 되는 스타트업입니다. 아직 작은 기업이고요. 23년도에 인원을 많이 늘려서 120명이 조금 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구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업력의 스타트업들은 다 가지고 있는 문제인데, 다들 잘 아시겠지만 23년도에 조직 개편도 많이 하고 구조 개편도 좀 하고, 그리고 AI 기업도 인수하고 이러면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구성원들은 불안하다, 이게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불안감이 좀 있으셨을 텐데, 그런 것들은 저희 경영진을 좀 믿어주시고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 가장 큰 이벤트 중에 하나가 사실 기술 특례 상장입니다. 저희의 목표가 상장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상장은 저희가 더 큰 꿈을 꿀 수 있게 하는 큰 milestone 중에 하나일 뿐이고요. 저희는 상장을 하게 되면 거기에서 들어오는 이제 자금이라든지 새로운 또 기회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발판으로 더 멋있고 더 큰 회사가 되기를 희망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단순히 상장이 아니라 저희가 멋있게 만든 기술, 그리고 여태까지 노력해서 만든 기술들을 가지고 멋있는 제품화를 하고 그 제품을 글로벌로 대량 생산해서 대량 판매하는 게 저희 회사의 최종 목표입니다. 저희 같은 스타트업은 회사 생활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엔지니어 출신이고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알고 있거든요. 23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고생을 하다 보면 저 혼자만 달릴 수 있는 게 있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저조차로서도 창립 멤버들의 열정이 저를 뒷받침해주지 않았으면 여기까지 오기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비단 이게 창립 멤버들 간의 관계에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각 팀에 다 이런 관계들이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옆에 직원이, 옆에 구성원이 힘들면 같이 열정을 넣어주시고요. 도와주세요. 그럼 저희 씨메스 24년도에도 열심히 달려나갈 수 있는 회사가 될 거고요. 저는 그걸 열심히 뒷받침해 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우리 한번 같이 달려보시죠. 감사합니다.